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소재 용인 서울고속도로 구간 서판교 IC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아파트단지, 임야, 골프장 등이 혼재된 지역으로서 공동주거지로서의 주위환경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북서측 인근에 용인 서울고속도로 구간 서판교 IC가 소재하고 동측 인근에 대중교통편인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대중교통사정 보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강제 2024 타경 61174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916번지 산운마을 1404동 17층 1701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4억 7천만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7월 12일, 청구 금액은 15억 7,630만원입니다. 건물 면적 184.6제곱미터, 55.84평, 대지면적 135.1제곱미터, 40.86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인 17억 2,900만원이며 12월 16일 오전 10시 제3별관 1층 제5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 중 토지감정가 12억 3,500만 원으로 50%의 비율, 건물 감정가 12억 3,500만 원으로 50% 비율입니다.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도시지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위생 및 급배수시설, 승강기 설비, 지하주차장 시설, 도시가스 설비 등을 갖추었으며 단지 내 도로를 이용하여 동측의 공도에 연계되어 있어 연계 상태는 양호합니다. 입주년도 2009년 8월, 총 12개 동, 총 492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열병합 지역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넷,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234.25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184.6제곱미터이며 전용률 79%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제3자 전입 내역이 있으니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